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박수 한번 해야 돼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셔.
많이 도와주십시오.
아이, 그럼요.
이제 10대 분회장 오달록 분회장의 취임 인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합원 여러분, 10대 분회장 오달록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조합원 여러분들의 성원과 응원이 없었더라면 좀 어려웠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부족한 저에게 이 조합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10대 집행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것이고요. 조합원들의 어려움과 고충을 허투루 듣지 않겠습니다. 말로만 하는 노동조합이 아닌 직접 발로 뛰며 세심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다 캐치해서 조합원 여러분들과 좋은 결과가 나올 때까지 최선을 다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큰 저기를 주셔가지고 이제 제가 좀 어떤 여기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직접 느끼기 위해서 서울 생활을 좀 미리 와서 좀 해봤는데요. 직접 제가 느낀 거는 고민도 많이 했고 진짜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이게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래서 서울 생활을 하면서 또 형님들과 선후배님들과 같이 이렇게 어울리면서 그 속에 녹아들라고 좀 노력은 많이 했지만 요 짧은 시간으로 너 다 느꼈다고 하기에는 부족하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살 부딪히면서 토론할 때 토론하고 싸울 때 싸우더라도 그것이 진정 우리 올바르게 우리 조합이 갈 길이라면 전 다 받아들이고요. 쓴소리도 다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노동조합에 가야 할 때 진짜 자꾸 우리 조합을 와해시키려고 한다든가 이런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책임을 확실하게 물 것입니다. 그만큼 저희도 열심히 할 거고 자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떳떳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내가 앞으로 사측과 임금 협상도 있고 많은 협상이 있겠지만은 무조건 대립이 아닌 협상과 슬기롭게 조합원들의 뜻을 담아서 독단적이지 않고 이기적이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과 임금과 복지, 고용 안전에 대해서 걱정이 없는 노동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선거 때도 했던 말인데 항상 좋아하는 말이에요. 또 한번 쓰겠습니다. 파리의 뒤를 따르는 자는 냄새나는 변소주의를 항상 맴돌 것이고, 꿀벌의 뒤를 따르는 자는 향기로운 꽃밭에서 노닐게 될 것이다란 중국, 그러니까 중국의 부호, 중국이 아니죠. 홍콩의 부호인 이가성 씨가 한 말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저희도 환경이 어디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좀 좋은 환경을 만들면 저희도 그 좋은 환경에서 잘할 수 있거든요. 그 혜택을 누릴 수 있고 하면 됩니다. 할 수 있고요. 저희 10대 집행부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10대 집행부는 조합원 여러분 하나하나와 다 같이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10대 집행부 집행부 여러분들은 좀 일어나 주시죠.
좀 나와주세요.
저기서 찍으니까.
속에 들어가라. 응.